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지금 액괴 만드는 거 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은 공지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배경이 없어요. 막 뭐 할지도 모르겠고 솔직하게 배경 할 거 없고 그래서 그냥 액괴 만드는데 수다 떨면서 하려고 합니다. 공지도 하면서. 보이시나요? 이제 다 보이시죠? <clears throat> 솔직히 제가 이거를 요즘에 영상을 못 올리고 있어요. 백곡님이라는 분이 계속 신청을 해주고 계시는데 제가 댓글도 못 남겨드리고 이게 말씀드렸듯이 이게 태블릿이잖아요? 그니까 자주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제 휴대폰을 가끔씩 보면 엄청 많으신 분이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저는 댓글도 못 남겨드린 게 진짜 너무 죄송하고, 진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정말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분이 그거 막구독방이에요. 막 구독 완료를 했는데 그 댓글을 못 남겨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삭제를 하셔가지고 정말 그분께 너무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요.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요즘에 제가 못 들어가지고 댓글도 못 남겨드리고 아까 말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태블릿이잖아요. 그러니까 휴대폰이면 항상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휴대폰이 아니다 보니까 잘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지금 시험기간이라 가지고 또 그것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막 댓글을 못 남겨드린 게 너무 죄송해요. 진짜 그 점 양해해 주시는 분들 너무 진짜 감사드리고요. 제가 시험 기간이에요, 지금. 그래서 지금 유튜브 같은 거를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공부를 되게 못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평균이 95는 넘는데 그게 공부 못하는 거잖아요.
막 애들은 막 공부 잘한다면서 막 그러는데 제 생각에는 제가 공부 완전 못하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시험 기간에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네, 시험 기간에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서 저는 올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희가 국어, 수학, 사회, 과학을 보거든요. 근데 그게 점수가 좋으면 제가 유튜브에 그 점수를 공개할 거예요. 객객. 그러니까 너무 <clears throat> 제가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이거를 이제 요즘에는 이번 달은 유튜브를 못합니다. 저희가 30일 목요일 날에 시험을 치거든요. 뭐 며칠 정도 남았지만 벼락치기 공부는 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공부를 하려고 하면 유튜브에 못 들어가니까 진짜 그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냥 댓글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시험 끝나고 가가지고 다 댓글 남겨드릴게요. 그 다음에 그 뭐더라? 제가 없는 동안 악플 같은 것도 남겨주시지 마시고, 네. 저한테 댓글에 남겼는데 답장 못 받아가지고 좀 섭섭하셨던 분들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진짜 너무 죄송하네요. <clears throat> 그냥 댓글만 남겨주시기 좀 바라겠고, 네, 이거 만드는 거는 제가 시험 기간 끝나고 올릴 거예요. 제 출처는 아니라 가지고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공개할게요. 그냥 지금 시간 좀 있으니까. 이거 아이클레이 우린물에다가, 아니, 우린물이요. 농도는 그거 물이 2고 아이클레이가 1하고도 반 정도고, 그쪽에다가요 아이클레이를 조금씩 계속 섞어주시면 이렇게 돼요. 제 출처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누구 출처인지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냥, 아니 제가 이걸 왜 어떻게 됐냐면 처음에 1대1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 물의 양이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안 뭉쳐서 아이클레이 넣었는데 이렇게 됐더라고요.
그니까 시험기간이라서 요즘엔 유튜브를 못 들어올 것 같아요. 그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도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좋아요 남겨주시고, 선플도 괜찮아요. 근데 싫어요랑 악플은 진짜 정말 싫어요. <clears throat> 그냥 저는 충고인데 악플 같은 게 있거든요. 막 충고라면 한 건데 막 악플같이 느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건 좀 남겨주시지 마시고, 원래 말투가 이렇다 그러시는 분들은 제가 충고한 건데 악플 같다면 죄송합니다 라고 마지막에 남겨주시길 진짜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안녕. 시험기간이라서 못 들어간다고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근데 이거 착오하시지 마시고요. 안녕.